아들, 우리 구독자가 드디어 18,000명이 넘었다. 15조 스쿼드 보실 동안 구독자 18,000명 기념 이벤트 소개하자.
일단 저희 유튜브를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런데 아빠, 구독자 18,000명 된 지 며칠 된 것 같은데요.
솔직히 말하면 이번엔 잠시나마 이벤트를 할지 고민했다. 최근에는 매달 이벤트를 해서 우리 남는 것도 없는데 조용히 이번 한 번만 넘어갈까 이런 생각도 들고, 이벤트를 하더라도 요즘 회사 일이 바빠서 영상을 잘 못 만들고 있어 천천히 진행하자 하고 있었는데 약속을 안 지키니 무엇인가 찝찝하고 죄짓는 마음이 들어서 얼른 이벤트 영상 준비했다. 다만 3달 연속 이벤트를 하려 하니 이번에도 금액을 늘리지 못하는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변명 그만하시고 이벤트 응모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주시죠.
응모 방법은 늘 하던 것과 같이 구독자분들은 이번 영상에 아무 댓글이나 달아주시면 랜덤 추첨기로 추첨하겠습니다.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구독 후 댓글을 달아주시면 참여 가능합니다.
댓글의 내용을 보고 뽑는 것이 아니니 무엇을 써야 되는지 고민하는데 아까운 시간 쓰지 마시고 아무 글이나 적어 주십시오.
6월 22일 추첨 예정이며 넥슨캐시 5만원권을 두 분에게 나눠드리겠습니다. 수익을 많이 나누지 못하는 점 다시 한번 죄송하게 생각하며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